축하합니다.
인생은 칠십부터.
어, 아, 맞아.
예.
옛날 같으면 칠십이면 죽었어요.
예, 예.
땅속에 갔는데.
아, 아, 예. 아, 오셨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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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냥 여기 잠깐 뭐 기다리는 동안, 예, 청소를 하는 건데, 뭐 청소하시는 분을 불러서 하는 건지 저도, 예, 궁금했어요. 이게. 예, 전 이런, 예, 이런 게. <laughs> 아, 저, 저는 그냥, 그냥 잠깐 여기서 이제 제가 또 보살님을 만나기 위해서 어, 기다리고 있는데, 기다리는 동안 그냥 이게 있길래 그냥 여기서, 예, 이쪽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오늘, 예. 제가 이제 또, 예.
아이고, 뉴진스님, 오래간만에 봅니다.
아, 예, 예, 보살, 예, 보살님. 예, 아유, 보살님, 예, 잘 지내셨습니까? 예, 예, 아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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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이고, 시누이 칠순잔치라서 모임이 여기 있어요. 저기 제주간이라고. 근데 고깃집이에요. 저기 뉴진스님 고기를 못 드셔서 어떡하나.
예, 예, 예. 아, 저는 이제 뭐 상관없, 다른 거 먹어도 되는.
예.
근데 보살님, 제가 그 오늘 옷을 또 이렇게 화려하게 입으셨네요.
아, 그냥 오늘 칠순잔치라 좀 까불어 보려고.
아, 칠순잔치입니까? 아, 죄송한데 까분다는 말을 하시면은 연세가 있는데 까분다는 말씀, 예.
<laughs> 까불어 보려고. 아, 괜찮아요. 연배 있어도 까부는 것도 이 정도면 수치.
누, 누구, 누구 칠순이라고요?
시누이, 그 저기 올케들이 제일 싫어하는 시누이.
아, 아, 죄송한데 이거를 또 이렇게 보, 볼 수가 있으니까 싫어, 또 싫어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예, 예, 예.
예. 예. 아, 우리끼리 있으니까 얘기하는 거예요.
기다리면서 읽어봤는데 이 귀청소, 마사지샵에서 귀청소를 한다는 건 어떤 거죠, 이게?
예. 아니, 귀를, 귀 막히고 후벼 파주는 거예요.
<laughs> 예.
그 면봉 넣고 이렇게 후벼 파주는 거. 귀, 귀, 귀지, 귀지.
아, 예. 예, 예.
귀지를 빼주는 거지, 이제.
아, 그런 거 빼주는 거, 귀청소를 왜 여기서 하는지.
예. 이게.
아, 귀까지.
근데 귀청소는 서비스니까 무료예요, 무료, 그거는.
예.
예.
그래서 혹시 여기서 일하시는 건가요? <laughs> 마사지샵에서? 뭐 일을 해보신, 오늘 어쨌든 그러면은 그 우리 보살님의 시누이의 그 칠순잔치.
예. 음.
아우, 시누이가 칠순잔치라니까 굉장히 좀 저희는 와닿지가 않습니다.
가족이 모여서 식사나 하자 해서 온 거예요.
예. 아, 그러면은, 예.
그래서 제주간이라고 돼지고기, 제주 그 흑돼지 돼지고기 파는 데예요.
아, 예. 거기가 누가 하는 가게입니까?
예.
누가?
그 아들이 해요.
아, 시누이의 아들이, 아, 제 맛집입니까?
시누이 아들이. 예. 예, 맛집이에요. 소문도 났어요.
예, 예.
아주 고기가 아주 맛있어요. 먼저 번에 와서 먹었는데 고기도 맛있고 서비스도 좋고 친절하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죄송한데 지금 광고를 하시는 거예요?
광고는 아닙니다.
예, 예.
그렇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아, 예. 그 가시에 있을 때는 우리 보살님의 시누이지만 제가 고모라고 불렀습니다. 고모 보살님이 네 분이 계십니다. 굉장히 또 이렇게 우리 보살님한테 힘들었던 자매가 네 명 있는 집안에 시집을 가는 거는 굉장히 많이.
아씨, 철 없을 때는 몰랐죠.
예.
철 없을 때는 모르다가.
예.
아, 이게 시누이구나.
아, 여기입니까?
아, 여기에요. 아주 커지고 좋죠?
어, 어, 되게, 어, 이게 마치 제주도에 온 것처럼, 예.
제주. 예, 맞아요. 분위기가 딱 제주도예요.
와, 하루방이 있네요.
여기. 아주 여기 좋죠? 예, 안에 또 가게도 넓습니다. 그 여기가 조금 많이 알려진 곳이에요.
예, 예.
귤나무도 있잖아요, 귤나무.
어, 어, 길도, 어.
이거, 이거 진짜 귤나무예요.
어, 진짜예요? 한번 들어.
예, 조화가 아니고 진짜 귤입니다. 하나 따잡숴 보세요. 예.
귤이 아닌데요.
하.
그 집구경을 하시면 안 됩니다, 보살님.
아, 또 스님이 또 만지니까 진짜가 아니네. 예, 거짓말요. 여기가.
여기서 사진을 찍고 제주도에 왔다고 해도 믿을 것 같습니다.
예. 믿, 믿죠? 그럼 여기가 제주도다 그러면 믿어야죠.
예. 어, 제주과. 아, 근데 이 제주과는 프랜차이저입니까?
사진에서. 어.
이 프렌치요?
이게 프렌치, 예, 프렌치, 맞아요. 프렌치.
프렌치요? 아, 안에 분위기도.
아우, 가, 가게가 넓고 크죠?
예.
넓고 큽니다. 안으로 들어오세요. 진짜 귤나무인 줄 알았어요.
자, 너무 좋. 아, 이, 이게, 아유, 아유, 우리, 예, 우리 보살님의 아들, 예.
아이고, 아, 아이고, 오래간만에 우리 아, 큰아들, 큰아들. 우리 큰아들이에요. 여기 오니까 보내냐.
예, 아유, 예, 아, 예.
시누이 남편, 고모부, 고모부, 고모부.
아, 여기, 아, 저기 우리 그 보살님의 시누이.
있네. 아, 머리까지 누가 이렇게 준비를 해줬어요? 시누이 아들.
아, 예.
네, 아들.
이, 이,
작은 아들이 이거, 여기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예, 예, 운영을 하는데, 우리 거사님 여기 가게가 되게 훌륭합니다.
예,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운영을. 네.
예. 아, 말, 말을 너무 잘합니다.
어,
이게 아빠를 꽉 닮았어요.
어, 아이고, 잘생겼다.
예.
그냥, 아유, 이쁘다.
인생은 칠십부터.
어, 아, 맞아.
예.
옛날 같으면 칠십이면 죽었어요.
예, 예.
땅속에 갔는데, 어?
죄송한데,
지금은 장수 시대라서 인생은 칠십부터 새로 시집 가도 돼요, 시집.
땅콩이라뇨.
남편이 없으면 한 번쯤 가볼 만합니다, 시집도.
예, 예. 예, 예. 아, 요, 어우, 메뉴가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이게. 예, 메뉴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그냥.
예전엔 좀 어려웠죠, 시누이가.
아유, 신우, 시누이가 제일 무서운 줄 알았죠.
예.
옛날에 시누이라고 부르고 했는데 지금은 명희야, 칠순
예, 예.
어, 그래, 맞아, 맞아.
축하한다.
자, 축하드립니다.
예, 칠순 축하한다.
예.
인생은 칠십부터니까 좋은 일만 있길 바라고 몸 건강하게 열심히 살아갑시다.
예. 하십시오. 예. 예, 예.
아유, 네.
그래도,
마음은 육십이에요.
어, 생일 축하합니다.
망.
축하합니다. 닦아버렸네. 이침이 좋네요.
그랬으니까 선물을 또, 예.
예. 아, 뉴진스님이 놓고 이거는
아유, 스님이?
예, 예, 예.
조혜선이가 이렇게 놓고.
아유, 감사합니다.
예.
고모보살님, 제가 또 그 연세가 또 칠순이시니까 제가 또 이렇게 몸 관리를 하시라고 제가 또 새로운 또 다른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네. 네네네.
예.
네.
네네네.
이 근처에 그 한의원을 하시는 한의원 선생님을 좀 불렀습니다.
네. 네.
예.
예.
아,
건강지책사에서 예.
감사합니다.
제가 좀 불러오겠습니다. 예.
어, 한이요 선생님.
네네네.
예.
아, 진맥 받으라고.
아, 아유, 어서 오세요.
예, 예, 예. 아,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우리 또, 예. 이, 이 근처에, 여기가 구로 디지털역이잖아요.
반갑습니다.
네.
한의원 병원이 어디 있죠? 예, 구로.
단지 역 삼 번 출구.
근데 되게 젊으시네.
아, 젊어서 싫으십니까?
아니, 좋아요.
아유, 또 선물까지 그냥. 아유.
어, 죄송한데 오랜만 젊은 남자 손을 오랜만에. <laughs> 한번 그 한 한의원 이름이 어떻게 되죠?
네, 크게 없으시겠어요. 아, 네, 고은경이 한의원이라고.
고은.
고은경이 한의원입니다. 네. 한의원이시고. 아이고, 요새 누가 속 썩이는 사람이 있습니까? 한 번씩 머리도 조금 아프실 수도 있을 것 같고, 예, 예.
아주 피곤하고. 그리고 피곤해.
네, 그런 부분들이, 예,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또 약이 있으니까, 네, 그런 쪽으로, 네, 먹으시면 제가 잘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나중에 한번 같이 저랑 한번 가시죠.
네.
그럼.
예. 예, 원장님 좀 드시죠, 같이. 식사를 하고 오셨습니까?
드세요, 같이.
예. 근데 원장님 약간 눈썹을 일부러 좀 이렇게 진하게 하시고, 이렇게 약간 눈, 눈썹이 약간, 오늘 오신다고 신경을 쓴 겁니까, 원장님? 자연스럽습니까?
자연스러워요. 그래요.
뭐 나중에 뭐 한의원 갈 걸 생각해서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까? 예.
그러니까 아이들을 분명히 결혼을 하면 아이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그 부부를 연을 이어줍니다.
예, 아,
요즘 그리고 자식도 없는 것보다도 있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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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나는. 얼마
그렇게 계속 말씀하시니까 저는 이제 기도하러 가야 되겠습니다. 예, 보살님, 예, 예, 예.
또 기도하러 가십니까? 오늘 감사합니다.
예, 예, 저는 이제 여기, 여기까지만 인사하고, 예, 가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예, 예. 생신 칠순 축하드리고, 예, 예, 많이 하시고, 예, 예.
수고 많았습니다. 예.
제가 있으면 또 불편해서 못 많이 드십시오, 예. 예.
어머니 자꾸 잔소리 하시니까 가시는 거 아니에요?
죄송한데, 아, 이 보살, 저는 보살님의 소리를 잔소리라 생각하지 않고요. 그것도 하나의 뭐 따뜻한 말씀, 그 소리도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듣고 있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안 들으려고요. <laughs> 자, 먼저 가겠습니다. 예. 오빠 몇 살 간간보살 너는 몇 살 문수보살 친구 몇 살 보현보살 진짜 몇 살 지장보살.